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어느 종목 보유하고 계세요?
비덴트요.
비덴트요.
네.
네, 매수가와 비중은요?
11,900원에 20%요.
11,900원에 20%요?
예.
11,900원 오래 들고 계셨네요. 그죠?
예, 1년 좀 넘은 것 같아요. 그 이번에 올라올 때 탈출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오다가 멈춰버리더라고요.
네. 이게 딱 매수가까지 기다리니까 그러는 거예요. 예, 내 매수가가 올지 안 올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모르잖아요.
예.
맞죠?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심지어 매수가도 많이 떨어져 있었으니까 매수가를 생각하고 있었을 거야, 분명히. 근데 이 전에는, 이 떨어지기 전에는 이거보다 더 높은 가격만 보고 있지 않았어요?
예.
올라갈 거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랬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기술적 반등 줄 수 있는데 이럴 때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은 매수가에서 기다리지 마시고요.
예.
올라오면은 지금 여기서는 만약에 지금 이전 가격 있죠? 지금 이 가격을 보면 11,000원대 정도 되거든요.
예. 11,500원까지 왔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올라오면 11,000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제가 전략을 드릴게요. 11,000원짜리 기술적 반등을 줄 수 있는데 11,000원 정말 강하더라도 이 자리가 저항이에요. 그냥 11,000원짜리가. 그러니까 여기 저항을 받을 텐데 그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예.
11,000원에 올라오면은 제 생각엔 더 올라갈 거예요. 더 올라갈, 그 이슈가 워낙 강해 더 올라갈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내려가면은 또 한참 걸릴 거예요. 언제 올라올지 몰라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거 비트코인이잖아요. 맞죠?
예, 예.
예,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 가격 다시 떨어지면 언제 올라오겠어?
그리고 뭐 빗썸 인수설도 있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한 9,700원짜리 정도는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올라오거든요.
예.
여기서 비중을 좀 줄여놓으세요. 줄이는 게 어떨까요? 줄이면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여기서 줄이잖아요.
네. 네.
11,000원 오잖아요.
예.
11,000원 오면 저는 뚫고 더 올라갈 거예요. 그럼 매수가 위로 올라갈 거란 말이야.
아. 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12,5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
아, 예.
네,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일부 손해보더라도 여기서 12,500원 위로 해서 시세가 나오면은 내가 여기서 잃었는 거는 여기서 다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아, 예, 예.
네, 그러니까 손해는 안 봐.
아.
막연하게 매수가만 딱 정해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거기 와도 또 대응 안 되고 또 욕심내서 또 못 팔고.
아.
그래서 여기서 팔아놓으면 어떤 관점이냐면 내려와서 비덴트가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가게 되면은 이 밑에서 이 팔았던 걸 다시 사면 단가가 훅 떨어지잖아요.
아.
맞죠?
예, 예.
그러니까 손해는 봤지만 그 다음에 올라올 때 다시 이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예, 이제 9,700원대에서 반 팔아갖고 갖고 있다가, 예, 예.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네.
9,700원짜리 오면은 비중 40%를 매도하세요.
아,
가지고 있는 비중의 40% 매도하고 나머지는 12,600원에서 매도하시고요.
예,
만약에 주가가 제가 판단해 7,500원 정도거든요.
예, 예.
여기 오면 지지가 나올 수 있으니까 7,500원 왔었을 때 상담을 한번 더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9,700원에서 비중은 꼭 줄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전화 또 받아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느 종목 보유하고 계세요?
아, 테스 26,000원에 10%요.
테스
26,000원에 10%요.
26,000원에 10%요?
네.
수익 중이시네요.
아, 네. 근데 계속 저 가격에서 그냥 29,000원, 뭐 2만, 저 가격에서 계속 좀 잘 안 움직여가지고.
네. 이거 근데 조금 시간적인 요소만 두면 분명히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아, 네네.
진짜 제가 그냥 대놓고 얘기하면 본전와도 다시 올라와서 다시 수익 날 거예요. 근데 본전 오면 내가 수익 났는 게 아까워서 자꾸 그냥 빠지죠, 그냥. 맞잖아요, 그렇죠? 그냥 자꾸 막 신경 쓰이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갔는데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하면은 내가 수익을 못 내고 있고 그냥 계속 시간만 보내고 있고 막 답답하고 다른 종목 올라가고 있는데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내 종목만 안 가네 이런 느낌이 또 들거든요.
네네.
맞잖아요. 근데 테스라는 기업은 원래 하이닉스의 직속적인 느낌이 좀 많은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삼성전자하고도 거래가 좀 활발해질 수 있는 길을 많이 열어놨어요.
네.
그리고 분명히 내년에 이 장비 쪽이나 이런 부분들이 capa를 키울 거예요. 설비 투자를 많이 할 거란 얘기예요. 설비 투자랑 내년에 많이 있는 이슈가 설비 투자, M&A 뭐 이런 쪽인데 그 설비 투자를 늘리면은 반도체 업황 좋다고 하잖아요. 파운드리나 이런 쪽. 테스 거기에 연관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유하시면 더 큰 수익 낼 수 있다라고 판단돼서 저라면 그냥 보유할 것 같아요. 네, 많이 안 떨어질 것 같거든요.
아, 그러면,
이해되세요? 목표가를 드릴 테니까 거기까지 들고 가는 게 어떨까요?
아, 네. 그러면은 제가,
네.
아, 저기, 혹시 조금 더 내려올 수 있으면 조금 더 사도 되나요?
사도 되는데, 사도 돼요. 10%밖에 안 돼요. 더 내려오면 사세요. 제가 가격까지 찝어드릴까요? 네? 24,000원짜리 있죠. 매수가에서 사지 마세요. 매수가 위에서 사지 마요. 떨어지면은 24,000원에 사시면 돼요.
아, 네네.
네, 저는 24,000원에 사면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지금 26,000원, 24,000원이면 거의 25,000원대잖아요. 그죠?
네네.
나중에 제가 목표가 드리는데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보세요. 저는 34,800원까지는 그냥 들고 계셨으면 좋겠거든요.
아, 네네.
35,000원까지.
35,000원이요.
네네.
네, 이해되셨죠? 그 반도체 쪽에 분명히 내년에 조정은 있더라도 다시 갈 거예요.
아, 네네. 네.
거기에 코스닥 쪽에 우량기업 중에 원익이랑 테스그룹 같은 경우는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목표가 35,000원 드릴 테니까 보유하셨다가 35,000원에서 매도하셔가지고 이익 챙기시고 추가 매수는 24,000원 아래에서만 가져가면은 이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의견 드릴게요. 이해되셨나요?
네, 네네네.
네, 잘 대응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전화 또 받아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느 종목 보유하고 계세요?
저 ABL 바이오.
ABL 바이오.
네네.
네, 매수가 비중은요?
37,000원에 30%요.
37,000원에 30%.
예, 예.
네, 이거 고점에 샀네요. 그죠?
네, 지난번에 4만 원 갔다 빠졌을 때, 다시 간다고 추천들 해가지고 그때 들어갔는데.
네. 누가 여기서 추천을 했어?
그러니까요.
네. 이거는 본인 생각대로 추천할 수 있지. 그 본인이 살 때 해야 되는 거지. 남한테 추천하면 어떻게 이런 자리를. 그쵸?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아, 모르겠어요.
잘 못.
그래서 난 또 갈 줄 알고 들어갔거든요.
이거 이번에 올라오면 파세요.
얼마까지 올라올 수 있을까요?
한 33,000원?
아, 33,000원?
네, 지금 이 흐름에서 ABL 바이오도 뭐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영향은 있어요. 항체 쪽이나 그 면역 항체 이런 쪽에 연관성이 있어서 코로나 이슈도 같이 받았는데 항체 쪽은 이슈가 계속 될 거예요.
네. 네네. 네.
그래서 ABL 바이오가 또 연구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또 반영을 줄 거니까 바이오는 내년 한 1월 달까지는 그래도 살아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반등 줄 때 지금 이런 때 사면 얼마나 좋아.
네.
대응하기도 좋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요.
이런 때 추천해, 차라리 이런 때 추천하는 게 나아서 단기로 짧게 수익 내세요 이렇게 해야 되지.
아, 예.
이게 반대로 됐잖아, 추천 자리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게.
그래서 올라오면 이거는 내가 매수가가 잘못됐는 관점이니까 더 올라가도 욕심 내지 마시고요.
예, 예. 네.
아, 매수가가 좀 아쉽네요. 그죠? 약간 손해를 좀 봐야 될 것 같은.
네.
저는 보이는 자리가 34,000원이에요.
예, 예.
네, 이 자리가 딱 무너진 자리인데 이 추세적으로 올라가던 게 딱 무너진 자리예요.
아, 네.
그래서 저는 34,000원 자리에서 비중을 줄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또 저항받고 또 고생할 것 같아요. 비중을 일단 줄이시고 한번 슈팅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자리 오면은 빠르게 움직일 거예요.
아, 네. 네, 네. 네.
이 자리에서 짧게 짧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훅 올라올 거예요.
네, 네.
그 훅 올라오는 날 잘 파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이해되셨죠?
34,000원까지는 올라올 거예요.
네, 올라올 거예요.
이번에요?
올라오고 또 내려왔다가 나중에 뭐 어디 저 위로 가든 안 가든 지금은 일단 보이는 자리는 이 자리밖에 없어요.
아,
저는 34,000원 일단 비중 줄이고 매도 의견 드릴게요.
네네네. 아, 비중을 일단 줄이고 절반만 줄여놨다 나중에 밑에서 좀,
그때 시세를 제가 얘기했잖아.
네.
잠깐 잠깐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확 올라올 거라고.
네네.
얘가 급등주였기 때문에 확 올라올 거예요.
아, 한 번에. 네.
갑자기 막 거래 막 터지면서.
예, 예.
그거 올라오는 날 막 올라가겠지 가겠지 하지 말고 팔 생각만 하고 있으란 얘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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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34,000원 위로 올라오면은 판다 생각하고 매도만 생각하시고 매도하시면 돼요.
네. 네. 예. 예.
이해되셨어요?
좀 비중만 줄이고 다음에 좀,
이게 막 계속 끝까지 가져가고 싶은 거야. 맞잖아요. 그죠? 그럴 것 같으면 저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어.
아, 그러면 그냥, 아, 그냥 다 나오는 걸로요.
네, 저는 나오고 여기서 좀 잃는 거 밑에서 나중에 이 회사가 좋은 사업하면은 다시 여기 제가 꼭 집어드리면 올라갔다가 다시 27,000원 올 거예요.
예, 예. 아, 네네네. 네, 네.
주식, 주가라는 거는 주식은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어도 삼성전자 있어 보세요.
아, 네. 네네.
삼성전자 좀 이따 내려올 거예요.
네.
그 내려오면 그 내려오는 걸 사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좋은 기업은.
아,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네네. 네.
얘는 기대감으로 가니까 기대감으로 올라갔으면 기대가 없을 때 나중에 기대가 발휘되기 전에 사서 기대감으로 올라갈 때 팔아야 되는 거잖아.
네. 네.
바이오는.
아, 예, 그러죠.
맞죠? 바이오는 막 기대감이 이미 반영된 뉴스 나오고 뭐 임상 3상 했습니다.
예.
이럴 때 사는 게 아니에요.
네네.
그런 기대감이 일정이 잡혀져 있으면 그 일정 전에 사서 그 일정의 시세가 나오면 파는 거예요.
네.
바이오는.
아, 네네.
이해되셨죠? 근데 지금은 그 기대감을 이제 만들어 가려고 하는 단계잖아요. 그럼 여기 올라오면은 뭐가 나오냐면 그 기대감의 뉴스가 나올 거란 말이야.
음, 네.
그럼 팔아야지.
네네. 아, 34,000원.
이해되시죠? 그렇죠. 34,000원 위에.
네.
거기서 매도하고 나중에 기대감 없을 때, 조용할 때, 그때 다시 보자고요.
아, 네. 네. 네네네. 아, 네.
이해되셨죠? 네, 잘 매도하셔야 됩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